너무 화끈하지 마. 너 직업 얻으러 왔잖아. 화끈했어. 근데 화끈하면 너 직업 안 줄 거야.
아, 오케이.
I got my ooh ooh, and I'm driving again. I want my do do. Oh, I'm going insane. The things that you do make me feel so fine. One more time.
예, 여기. 아, 여기네, 여기. 오, 야, 우리 이거 선수들이랑 하자.
난 뛰어야 돼.
아니, 여기가 그 유명한 이수 펍다트라고 하던데.
다트 기계가 바뀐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거 이번에 새로 나왔대, 피닉스 다트에서.
VS Phoenix X.
대박이다.
넓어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좀 뭔가 넓어졌는데?
느낌상.
그치? 아, 여기랑 완전 다르네. 그러면 우리 잠깐만, 여기 사람도 없고 하니까 한번 하자.
한번
우리 또 피닉스 스쿼드 전용 또 카드가 있으니까. 그럼 패딩 벗고 우리 한번 다트 대결을 해보자고.
요즘 애들이 청소를 안 해, 청소를. 그냥 요즘 애들 그냥 놀 줄 알고 청소를 안 해, 청소를, 어? <laughs> 아, 피디님, 저 잠깐 하나 부탁할 게 있어요. 예, 감독님, 그게 아니라 그래도 감독님 그래도 에너지가 있잖아요. 좀, 아, 지호님, 아, 이거 좀 더, 아, 좋아, 좋아, 좀 이렇게 좀 반응 좀 해주시면은 제가 지금 혼자 원맨쇼 하는 것 같아요. 무슨 말 외건 다 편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감독님 좀 부탁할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요즘 연습 좀 하자, 연습 좀.
어우, 멋있어.
우리 나온다.
맞아. 오, 대박.
여기. 서울특별시.
서울 사람 있어.
서울특별시 지호지방시.
이름이 지호지방시야?
어떻게 한 거야?
우와, 뭐야 이거?
오케이.
뭐야, 저 빨간 돼지 뭐야?
잘하시는데?
자자, 화이팅!
아, 왜 이렇게 못해, 얘네들. 장난치나?
언니 그래도 이기고 있는데?
This is too funny. Too funny.
아, 던지는 거 봐.
빨간 돼지?
어.
왜 펄을 입고 있지?
그니까. 아니, 안에 입은 옷은 또 뭐야, 저거?
오!
얘네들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거야. 어.
몇 명이 있는 거야 도대체? 어? 네 명이 있는 건가?
장난 좀 쳐봐야지.
좋아.
쟤네 도대체 몇 명이 나랑 지금 붙자는 거야? 어? 쟤네 좀 잘하는데 왜 이렇게 매너가 없어? 어?
아, 피닉스스쿼드 갑시다.
아, 열받는데. 아, 잠시만 옷 좀 벗어야겠어. 아, 더워.
왜? 뭐야, 뭐 입은 거야?
아, 쟤네들 왜 이렇게 시끄러? 아, 쟤네들 왜 이렇게 시끄럽니, 쟤네들?
지금 피닉스 스쿼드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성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연정 선수가 이제 가고 있습니다.
예정 간다.
야, 너 왜 오늘 무슨 날이야?
아, 재밌어, 쟤네들. <laughs> 어? 어? 감이요?
우리? 야! 야, 왜 이렇게 멋있냐?
아, 진짜. 아, 잠시만. In my own store?
일단 우리 2층이라 올라가자.
내가 지금 다트를 몇 년을 했는데 나를 약 올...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아, 얘네들 청소도 안 하고 어제, 어? 어제 청소도 안 하고 다니고. 아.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마이크 켜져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 2층이
잘 돼 있구만.
아, 어서 오세요. 네, 여기. 네, 완전 반가워요. 여기 메뉴고. 네, 편하게 하고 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아, 이거. 아, 여기.
죄송한데 사장님.
네.
저희 면접 보러 왔거든요.
아.
알바 면접.
면접이요?
네.
아, 사실 나 면접 못 들었는데?
저희 사장님이 오라고 해서.
아, 요즘 너네들 그냥 알바 그냥 인터넷 보고 아무나 와?
아니, 저희 사장님이.
아니, 저희. 아, 잠시만. 우리 알바생이 많아가지고 다 이렇게 함부로 본사가 데려온 장난치나?
저희 피닉스 스쿼드예요. 피닉스 스쿼드.
우리 알바 안 뽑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피닉스 스쿼드라고요. 우리가.
사장님이 불러서 오신 건데 사장님 아니세요?
아, 피닉스. 아, 피닉스 스쿼드. 네. 아, 근데 그 친구 누구였어? 화끈하게 얘기한 친구. 어, 너무 화끈하지 마.
아,
어, 너 직업 얻으러 왔잖아. 화끈했어. 근데 화끈하면 너 직업 안 줄 거야.
아, 오케이.
너만 안 줄 거야.
언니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다시 가져가세요.
아, 잠시만요.
혹시 사장님 술 한 잔 하셨어요?
아, 저 그런 거 안 해요. 지금 11시인데 잠시만요.
네.
제가 잠깐 그러면 전화 한번 해볼게요. 기다려보세요.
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니. 못 볼 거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우선 대표님 연락했는데, 아, 이 친구들 오는 줄 몰랐는데.
네. 아, 근데 사장님, 저 혹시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저거.
우리 아까 전에 다트하지 않았어요?
아, 저희 아까 1층에서
그 지방시?
아, 너네 그 미친 애들이었어?
지호 지방시? 빨간 돼지가 이 사람이었어.
너네들이었어? 너네들 왜 나 약 올려? 아, 열받아.
아까 그네.
아, 어쨌든 대표한테 연락 왔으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앉아.
와, 대박이다.
아, 나 좀 피곤한데 면접. 아, 진짜. 아, 면접 보기 싫은데. 야! 아, 조용해, 조용해.
아우, 귀 아파.
장난치지 말고 어쨌든 여기 아무나 못 들어와. 제가 말 편하게 해도 괜찮아요?
아니요.
네, 어쨌든 여기 아무나 못 들어오고.
말해도 돼요?
그럼 우리도 편하게.
저희도 편하게. 그러면 우리 외국 스타일로 한번 반말.
서로 말 편하게 할까요? American style?
반말 모드 살짝 오디션 어때요?
아, 괜찮아. 그거는 만약에 이제 면접이 이제
면집이요?
면집이요. 면집이요.
이제 저 면접 볼 때니까 좀 진지하게 부탁해. 괜찮아요?
아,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ike I'm for real.
Let's get it.
진지하게. 우선은 피닉스 스쿼드에 대해서 제가 많이 들었고 반갑습니다. 한 명 한 명씩 우리 1번부터 자기소개 잠깐 부탁해요.
네, 저는 조금 open mind라서 일단은 인사 한번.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이렇게 제가 자기소개하는데 제가 first예요. 처음입니다. 제 소개예요.
그래서 이름이 뭐야?
얘기했는데 처음이라고.
아, 처음. 처음. 아.
이렇게 또 임팩트를 남겨줘야지.
근데 좀 사투리 있는 것 같은데 부산 사람이야?
네, 부산 사람.
아, 진짜?
부산 사람?
우리 아빠 부산 사람인데. 니 밥 먹나?
벌써 근데 우리 서로에 대해 많이 알아갔네.
피닉스 스쿼드가 무슨 뜻이에요?
피닉스 스쿼드. 자,
아, 근데 너네 좀 느낌 있네. 얘네들 매력 있네.
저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피닉스 스쿼드가 무슨 뜻이에요?
불사조.
여기는 처음.
지호지방시 씨잖아요.
네.
전 예정 and 가바나예요.
예정의 뭐?
예정 and 가바나.
오케이, 어쨌든 여기는 리유?
저는 리유입니다. RIYU.
잠시만, 뭐라고? R I Y 좀 누가 지어준 거야?
I Y U 장명소요.
장명소가 누구야?
Hey!
너 연예인이야? 여기는?
My name is 세라.
그러면 우리 처음 씨부터 최초 춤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고유 처음.
탈락. 너무 늦었어. 앉아.
잡아!
에이 에이 에이. 좋았어.
강력했다! 강력했다!
우리 2번. 아, 우, 아, 우, 아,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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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 에너지가 없어서 앉아. 3번 가위바위보.
와!
아, 근데 너도 통과야. 맨 마지막으로 우리 4명 다 댄스 배틀 할 거야. 자, 노래 하나 틀어주고.
무슨 배틀인데?
지금 Go! 아, 근데 3번이 너 느낌 있다. 춤 잘 추네. 너 뭐 외국 갔다 왔어?
컷, 컷, 컷. 오케이.
아, 금방 좋았던 것 같아, 우리 조금.
아, 근데 저기 사장님.
그러면은 예. 예.
혹시 이거 사심 채우기 아닙니까?
예?
이거 사심 채우는 용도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야?
자꾸 불리할 때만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에?
아니, 근데 마음에 들어.
수상해, 약간.
이렇게 질문했을 땐 물어봐야 돼. 여기를 좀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을 찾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본격적인 질문.
오케이.
세라님은 알바를 안 하셨다고 하시고,
<clears throat>
네.
여기는 알바 뭐 이것저것 많이 했다고 하시고, 알바 한 거 중에 하나만.
네네. 저희 엄마가 세계 맥주집 해가지고.
어머님 잘 지내셔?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만 하고 나서 우리가 1대1로 한번 붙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 제일 중요한 거는 다트 던지는 거니까.
오.
다트판의 정중앙에 위치한 빨간 점을, 이 빨간 점 있잖아. 뒤에 보세요.
네네.
빨간 점 있잖아요. 그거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처음, S불.
S불.
오케이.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저요?
네.
저희 다 알아요.
아, S불의 그 본 뜻을 알아요.
알죠?
무슨 뜻인데요? 뭐야?
싱글불.
실질적인 다트 경기를 시작할 때, 그러니까 실질적인 다트 게임, 그러니까 진짜 본 게임을 할 때, 본 게임 전 플레이어들이 이것을 하고 시작해.
너무 쉬운데?
가위바위보.
<laughs> 성공 후공을 정해요.
성공 후공을 정해요.
성공 후공을 정해요.
악수하고 호.
박수하고 뭐?
호.
뭐?
호응 다해?
정답은 인사인데 여기가 제일 가까웠어. 아, 괜찮다 얘.
오, 인사였어?
사람의 주관이 있어야 돼, 인생은. 다트를 할 때 필요한 도구는 무엇 무엇이 있을까요?
다트.
다트판.
오케이, 그리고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도구를 원해요, 도구.
사람이요.
다트랑 다트판! 맞잖아. 다트랑 다트판이 있어. 다트라지.
그건 맞네.
<clears throat>
맞아.
아니, 답이 뭐예요?
모르지?
다 비슷비슷했어. 그러니까 우리는 좀 이렇게 심플한 대답을 원하는데 핀하고 보드.
맞네.
맞네.
맞네. 내가 맞네.
그 말을 하고 있어요.
내가 맞네.
잠깐 나 바쁘니까 잠깐 전화 통화하고 우리 게임이나 해가지고 어쨌든 아, 수고했어, 박수.
아, 맞아. 달아올랐네.
그래서 this is the congratulations, you guys made it to the final stage.
Yeah.
이제 우리가 1대1로 붙어가지고 너네들의 이제 운명이 your destiny 이제 좀 달려있는 공간이에요. So fun zone. So first
오호.
오케이.
여기 you gotta choose your darts. 가위바위보 누가 먼저 가는지 가위바위보.
와, 역시 운이 좋아.
누가 먼저 갈래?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귀엽다.
자, 자.
아, 맛있겠다.
할렐루야!
오!
별거 없네.
오, 오, 미스!
한 번 끊겼어.
예.
한 번.
원래 내가 그 피닉스 다트 거기서 1등 한 사람이야. 근데 오늘 좀 내가 take it easy 할게.
Take easy.
Take it easy 할게. 그거 알고 있어.
Calm down.
어.
와, 컸다, 컸다.
커졌어?
응.
아, 사장 좀 더 미스해도.
야, 기계 망가뜨리지 마!
나!
아,
Warning, warning.
와, 무서워. 무서워. 터지는 거 아니야?
Warning, warning. 터지면 진 거예요, 사장님.
잠시만, 잠시만. 터지면 진 거예요? 일부러 미스를 하는 거예요? 이거 좀 게임이 그러면은 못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네요? 어쨌든,
졌어. Loser.
You loser.
You loser.
Lose.
Lose.
어쨌든 수고했고, 다음 사람.
아니, 오케이.
아, 근데 괜찮았어. 이게 중요한 게 규칙을 이해를 해야 돼, 규칙을. 규칙을 이해를 해야 돼.
맞아요.
저기 룰, 미니 룰이 있네.
오.
아.
No, no. 어.
기계 망가뜨리지 마!
화났어, 보고.
아, 언니.
오늘 이제 미스 맞추면 안 돼. 1점, 1점만 맞춰.
미스 맞추면 안 돼. 1점, 1점, 1점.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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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아, 얘네 좀 은근히 잘하네.
어. 어! 아니야.
아!
잘했어, 잘했어. 언니 뽑아, 뽑아.
아, 괜찮네.
미스. 어? 하나, 하나!
오.
아!
갈게요.
파이팅! 파이팅!
1을 맞추면 되잖아.
111.
아, 넌, you're done. 넌 할 수가 없어.
빵! Oh, no. 보고탕은
근데 내가 너네들 봐주려고 했는데 아무리 봐줘도 좀 딸리네.
언니, 아, 이제 나네. 근데 이기고 올게, 언니들.
야, 누가 다트를 그렇게 함부로 던지래.
뭐야?
안 돼, 너 100점이 되면 안 돼.
아니, 근데 너가 매너 없게 다트를 던졌어. 그러니까 너는 질만해. 이거는
오. 오.
포즈 느낌 있어.
스킵 체인지 가능.
<laughs>
찬스!
스킵 체인지 가능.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게임 이거 재밌네.
오.
야, 눈 감고 봐봐, 눈 감고.
아, 미스라서 오빠!
미스는 돼요? 미스는 돼요?
아, 사장님!
아, 대표님이라고 불러, 대표님.
내가 몰라도. 대표님. 시간.
오.
오, 오.
위로 던져, 위로. 1, 1, 1.
오,
Oh my God!
아, 쫄려. 왜 이렇게 커지는 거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I got my ooh ooh, and I'm driving again. I want my juju. Oh, I'm going insane. The things that you do make me feel so fine. One more time.